네, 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포스코퓨처엠이 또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죠. 네, 보시면은 이제 그 전고점이 이십육만 원이었잖아요. 이십일만 육천 원까지 올라왔는데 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과거에 뭐 보시는 분 아시겠지만 육십칠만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현재 이십조, 과거에는 육십조까지 갔던 종목이거든요. 우리가 뭐 과대낙폭됐다라고 해서 본격적으로 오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음, 사실 이 주가가 올라가는 데에도 긴 시간이 걸리지만 내려오는 데에도 꽤 긴 시간이 걸려요. 근데 포스코퓨처엠은 어때요? 거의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 말까지 이 년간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분이라고 하죠. 그 명분을 가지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사실 이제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사 일 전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들어간 이유가 여기 하단 보면 이 더블 화살표 보이죠? 이 더블 화살표가 여러분들 보조지표 쓰는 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뭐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다 들어갔고, 그거 관련해서 어, 실질적으로 바닥 시그널이 나와서 이제 올라갈 때가 됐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상하 상하 상 해가지고 박스권 깃발형 패턴이 완성됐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오 일 전에 그리고 사 일 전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또 시청해 주셨어요. 이렇게 사 일 전, 오 일 전. 그래서 사 일 전 영상 잠깐 보시면 내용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기술적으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주봉상 과대낙폭된 부분이 있다. 오 일 전이니까 여기거든요. 여기. 예. 과대낙폭돼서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한번 보시죠. 아, 과대낙폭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차익 실현 물량 충분히 나왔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받아주고 밀어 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서 네, 밀어 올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설명을 드리죠. 어, 자세한 부분은 포스코퓨처엠 종목 검색하면 나오니까 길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거고, 사실 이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저게 이제 view수가 많이 나온 이유가 이 포스코 디엑스 이날, 이날, 이, 이날 찍고 나서 다음날 상한가를 갔어요. 그리고 포스코 엠텍이 이십일 퍼센트 가고 포스코홀딩스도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원래 포스코퓨처엠도 찍으려다가 여기에서 포스코를 하루에 또 세 종목이나 찍어서 더 못 찍은 거예요. 근데 어차피 그 전에 포스코퓨처엠은 한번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이거 세 개에서만 수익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저, 저 영상 구독자들이 많이 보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 때 어떻게 그렇게 다 맞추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주식 많이 해보면서 느낀 게 이 과학의 힘을 받는 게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그널 나오는 자리에서 이평선하고 추세만 좀 체크하면요, 이십, 삼십 퍼센트는 그냥 쉽게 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씨씨아이, 씨씨아이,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오브이브이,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다 들어가 있거든요. 예, 바닥 시그널이에요. 바닥 시그널. 그 다음에 이건 고점 시그널. 그러니까 여기에서 들어가서 여기에서 파는 거죠. 프로테이지로 하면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기까지 백칠십삼 퍼센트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 나오기 전까지는 안 파는 거예요. 그냥 버티는 거예요. 예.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얘가 보면은 여러분들 추세 보면 이 더블 화살표가 떠졌잖아요. 중복적으로. 그럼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거든요. 그리고 얘가 블루큐브가 어디서 떴어요? 여기서 떴죠. 그러면 적어도 얘가 저항을 어디서 받는다? 이십사만 원에서 저항 받는다. 삼십칠에 이십일, 예, 일곱 배 차이 나는데 현재 자리에서 미니멈으로 보면 어디까지 볼 수 있다는, 단타 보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 수익률 볼 수 있다는, 십 퍼센트면 크잖아요. 어차피 시총 십구 조니까 여기서 한 삼, 사억 들어가가지고 십 퍼센트 보고 빠지는 거죠. 그럼 얼마나 사억 들어가면 십 퍼센트라고 하면 사천만 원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도 하시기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그리고 물려도 걱정이 없잖아요. 여기까지 올라가면 돈이 얼만데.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이 돈을 번다라고 하는 이유가 그 이유예요. 어, 이상한 종목 하지 마시고요. 제 채널은 그 흔히 말하는 잡주는 아예 취급을 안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분석 요청한 것 제외하고는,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고 들어가는 돈이 적게는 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십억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 들어가면 물릴 거 아니에요. 그것까지 수급까지 계산하기 때문에 시총 큰 것들로만 드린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큰데 어떤 원리에서 이런 더블 화살표와 블루큐브가 뜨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어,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앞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 음극재, 음극재 있죠. 음극재. 구십 퍼센트가 중국이에요. 사실은 독점을 하고 있죠. 근데 이 부분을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했어요? 중국 물건 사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가 되면서 실질적으로 대안으로 떠오른 회사가 어디예요? 포스코 퓨처엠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사실 삼성 에스디아이를 비롯해서 전고체 배터리가 주목을 받으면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주식들이 올라갔는데 실질적으로 전고체 배터리에도 양극재, 음극재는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상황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포스코 퓨처엠은 실증이 있어요, 여러분들. 삼성 에스디아이 아시죠? 진짜 삼성이 여러 회사 먹여 살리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 엔씨에 양극재 공급을 하고 있어요, 이미 삼성에. 예, 그래서 삼성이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빨리빨리 이제 생산해서 예, 수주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 포스코 퓨처엠에 대한 비중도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지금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이에스에스를 많이 생산하고 있어요. 삼성 에스디아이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지금 이에스에스가 책임을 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없었을 때는 주가가 안 올라갔어요. 근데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반절 먹거리를 이에스에스가 하니까 이에스에스가 에너지 저장 장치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뭐가 안 돼요, 여러분들? 정전이 되면 안 돼요. 정전이 되면 자료가 다 날아가요. 그래서 미국 전역에 수백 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있어요.
거기에 이에스에스를 여러 대를 설치를 해야 돼요. 정전이 될 걸 대비해서. 미국은 워낙 허리케인이나 자연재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 이에스에스를 설치하는데 그 이에스에스에도 양극재 공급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포스코 퓨처엠에 의뢰를 맡겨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에 따른 어, 전력망 수요로 직접적인 수혜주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실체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갈 길이 멀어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오십만 원에 물리신 분들, 육십칠만 원에 물리신 분들 추매 가능하면 추매하시는 게 좋고, 어, 지금 현재 여기가 당장 올라온다고 할 수는 없지만 금년에 어찌됐든 지금보다는 올라가 있을 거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이 됐을 때 삼십만 원이 될지 사십만 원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주가는 현재 자리보다는 무조건 올라가 있을 거다라는 게 지금 대부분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아까 오 일 전 여기에서 들어갔으니까 현재 홀딩을 하고 있고, 언제 팔 거냐면 이게 뜨기 전까지는 일단 홀딩 할 거예요. 일단 홀딩. 그래서 이십사만 원을 넘어서 삼십만 원까지 여기 전고점이 돌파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삼십만 원까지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대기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희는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일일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러한 시그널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영상 보신 분들 있죠? 이러한 시그널들, 이러한 시그널들 받아서 여러분들 매매할 때 참고하실 분들은 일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나 개인 보유 종목 상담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둘둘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하고 별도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이 포스코퓨처엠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